아이고, 열차 세 시간 타고 지금, 어, 여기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어, 이 호텔은, 어, 잘, 잘렌 세이 호텔이라는 곳인데, 아, 뭐 건물도 깨끗하고 분위기도 그렇고 다 좋습니다. 다 좋고, 침대, 퀸 침대에 옆에, 어, 작은 장이 있고, 여기도, 어, 의자가 이렇게 있고, 좀 편안한, 안락, 좀 편안한 의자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티비, 어, 대체적으로, 어, 조금 깔끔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화장대까지도 있네요. 나는 뭐 화장대 쓸 일은 없지만은 일단은 시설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브릿지가 없네요. 냉장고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옷장은 물론 여기 옷장 뭐 쓰지도 않지만은 저기 걸어놓게 돼 있고, 이렇게 걸어놓게 돼 있고, 옷장이 없네요. 에어컨은 여기 잘, 어, 일하고 있고, 어, 여기 어, 세면대, 화장실, 이렇게 온수, 네, 어, 샤워기, 이렇게 시원, 수건장하고 뭐 대체적으로는 어, 깔끔합니다. 깨끗하고. 어, 여기가 삼성 호텔이라고 그러는데, 비싼 호텔은 아, 글쎄 뭐 그렇게 비싼 호텔은 아닌데도 괜찮습니다. 어, 삼만, 어, 한 오백 원 정도? 뭐 삼만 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해, 어, 어, 특가로 해, 어, 예약을 했는데, 싸서 꼭 한 건 아니고, 어, 위치적으로, 어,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예약해 봤습니다. 음, 하여튼, 음, 마음에 듭니다. 뭐 또 지나봐야 알겠지만 뭐 문제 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저기 루앙프라방 가서 일 층에서 호텔 일 층 방 두 개를 쓰니까 어떻게 답답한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못 잘 건 아닌데, 여기는 바깥 view도, 어, 지금 그라스라서 안 보이는, 이렇게 좁으나마 이렇게 내다볼 수 있는 그 view가, 그래서 사 층이라서, 아니 오 층이라서 좀 됩니다. 그래서 괜찮네요.
예. 자, 오늘 호텔 뷰, 호텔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국수에다가 고기, 국수가 사만, 사만 깁이고 야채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기를 골라서 넣는데 그것도 이만 깁이더군요. 내장고기 그 숫자대로 이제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도 많이 넣었습니다. 요 과일은 누가 주고, 어, 라오스 현지인인데 연세 지긋하신 분이 대화하다가 주고 갔습니다. 근데 맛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뒤에 이렇게 보면은, 어, 뒤에가 아니군요. 음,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식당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쭉 있고 어제도 이제 그 했죠. 여기 음식을 마음대로 골라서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아주 참 좋습니다. 그, 어, 한국의 어, 공항에서 근무하신, 어, 공항, 어, 여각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어, 어, 알려줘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국수 지금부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추를, 이 고추가 이렇게 가는데 맵습니다. 맵고, 어, 아주 이 뭐 이쪽 그 동남아 쪽에 있는 고추가 이 매운 걸로 유명하죠. 글쎄 모르겠습니다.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채를 이렇게 주는데 넣어보겠습니다. 넣어서, 어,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고추가 아주 매워서 한 개 남겼습니다. 두 개 주는 거. 욕심에 고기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만은, 어, 배가 불러 주스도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요게 육, 육만 깁, 어, 사천이백 원 정도에 아주 그냥 고기에 뭐에 그냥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여기는 주스도 쌉니다. 이만 깁인데 망고 주스가 아주 진하게 먹을만하게 줍니다.
주스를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걸 갈아주는 겁니다. 근데 오늘은 요걸로 초이스를 해봤습니다. 맛이 어떤가 먹어보고 그리고 한 잔 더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돈이 남았으니까 오늘은 한 잔 안 하고 한 잔 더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갈아줍니다. 지금 망고 한 잔 또 더 시켰습니다. 요건 마시고 가고 망고는 들고 가겠습니다. 망고, 망고 주스가 이렇게 나왔고 요 주스하고 색깔이 조금 틀리죠. 음. 근데 지금 두 개가 다 맛있습니다. 생과일 주스. 어, 이만 깁이면은 우리 돈으로 천사백 원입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